안녕하십니까. 부모변호사 김철수입니다. 이번 주에는 제가 그 특가법 위반으로 허위세금 계산서를 발행하고 그 다음에 은행, 대출 은행을 상대로 사기를, 사기로 대출금을 편취했다라는 내용으로 어, 일 심에서 징역 삼 년을 선고받고 법정 구속되었던 그 피고인을 대리해서 이 심을 대리한 그런 사례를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 사건은 검찰 단계에서 제가 한번 변론을 했었는데, 저는 그 이 고의가 인정되지 않는다 그렇게 주장을 해가지고 불기소를 해달라고 변론을 했는데 안타깝게도 기소가 됐고, 일 심 단계는 저 말고 다른 변호사님께서 수행을 하셨습니다. 그런데 안타깝게도 일 심에서 징역 삼 년을 선고받고 벌금도 이십일억 원이나 선고가 됐습니다. 그래서 이 심 단계에서 다시 제가 이 사건을 하게 되었는데, 어, 여전히 그 허위세금 계산서인지를 모르고 실물거래인지 알고 발행을 했고, 그 다음에 이 그 은행을 속인 것이 아니고, 어, 정당하게 기술을, 기술보증기금으로부터 확인서를 받아서 그 대출을 받았기 때문에 이거는 사기로 보-, 사기의 범위가 없다라고 주장을 했는데, 안타깝게도 전부 유죄로는 인정이 됐습니다. 하지만 이 사건에서 이 피고인인 의뢰인께서는 이, 이게 정말 실물 거래인지 알고 본인의 집과 뭐 집을 담보로 대출을 받고 여러 가지 빚을 내 가지고 실제로 구-, 엄청난 많은 액수의 수억 원의 피해를 입으셨습니다. 그런 부분들이 재판부에서도, 어, 참작을 하셔가지고, 어, 시-, 혐의는 인정을 하되 징역형 징역 삼 년은 징역 삼 년의 집행유예 사 년으로 해서 일단 석방이 되셨고, 또 벌금 이십일억도 보통 사람이 낼 수가 없는 돈이고, 만약에 이게 그대로 인정되면 노역장 유치, 즉 환영 유치가 돼서 약 삼 년 정도 사실상 수감이 돼야 될 상황인데 이 벌금 이십일억 원을 선고유예를 해주셨습니다. 그래서 구금에서도 풀려나고 벌금을 내지 않아도 되는 그런 상황이 됐기 때문에 정말 대성공이라고 할 수 있었습니다. 그 의뢰인분께서 중간에 그 부친이 돌아가셔가지고 그 귀휴라고 잠깐 나와서 상을 치를 때 저도 거기 방문하고 그랬는데, 그 무죄를 받았으면 더 좋았겠지만 그래도 어 최소한 벌, 어, 구금에서 풀려나고 그 다음에 벌금을 면제를 받을 수 있어서 참 다행이었던 그런 사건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